꿈에서는 무덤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무덤에 관련된 의미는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의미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의미로는 협조기관이나 협조자 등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집, 사업체, 단체, 기관, 회사, 은행, 금고, 비밀장소 등으로 보통 이러한 의미로 상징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 무덤과 관련된 여러가지 꿈의 몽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무덤 자리를 선정하는 꿈. 누군가의 무덤에 묘비를 세우는 것을 보는 꿈. 세워진 묘비를 넘어뜨리거나 훼손시키는 것을 보는 꿈. 시체를 무덤에 묻는 꿈. 조상의 무덤에 성묘를 하는 꿈. 조상의 무덤에 절을 하는 꿈. 남의 무덤에 절을 하는 꿈. 친척이나 사촌의 묘비가 일렬로 늘어선 것을 보는 꿈. 조상의 무덤이 점점 커지면서 웅장해지는 꿈. 무덤이 아주 크고 높아 보이는 꿈. 유난히 봉긋한 무덤을 보는 꿈. 무덤의 둘레가 유난히 길다고 생각된 꿈. 무덤 위에 밝은 햇살이 비친 꿈. 무덤 위에 구름이 뭉게뭉게 피어나는 꿈. 금빛 찬란한 잔디로 잘 정돈된 무덤을 보는 꿈. 가운데 구멍이 뚫린 무덤을 보는 꿈.
무덤을 파헤치는 꿈. 무덤을 파헤쳐서 시신 등을 꺼내는 꿈. 무덤 속에서 썩은 해골이 나오는 꿈. 무덤을 팠는데 보물로 가득한 꿈. 무덤을 팠는데 토기가 나오는 꿈. 무덤 속에서 고문서나 서적을 발견하는 꿈. 무덤에서 어떤 물건을 꺼내는 꿈. 무덤이 없어지는 꿈. 공동묘지에서 찾고자 하는 무덤을 찾지 못하는 꿈. 공동묘지에서 찾고자 하는 무덤이 가장 눈에 띄게 들어오는 꿈. 산에서 무덤을 발견하는 꿈. 깊은 산속에서 헤매다 무덤을 발견하는 꿈. 낭떠러지 바로 옆에서 커다란 무덤을 찾는 꿈. 바다, 호수 또는 저수지 한가운데 떠있는 무덤을 보는 꿈. 무덤에 물이 흐르는 꿈. 무덤에 피가 흐르는 꿈. 무덤 주변에서 노는 꿈. 비석의 비문을 읽거나 보는 꿈.
무덤 속으로 들어가는 꿈. 무덤에 국화를 많이 꺾어다 놓은 꿈. 무덤 옆에 아담한 정자가 있는 것을 봤는데 그것이 태몽인 꿈. 무덤에 불이 활활 타오르는 것을 보는 꿈. 무덤에 붙은 불이 꺼지지 않고 자꾸 번지기만 하는 꿈. 무덤 위로 꽃들이 피어 있거나 나무가 심어져 있는 것을 보는 꿈. 무덤 위에 나무가 서 있는 꿈. 무덤 위에 자란 나무가 부러져 있는 꿈. 무덤 위에 피어난 꽃을 보는 꿈. 무덤 속에서 밝은 빛이 새어나온 꿈. 무덤이 반쪽으로 갈라진 것을 보는 꿈. 무덤에서 손이 나와 자신을 향해 손짓하거나 잡으려 하는 꿈. 무덤에서 도깨비 불을 보는 꿈. 오래된 무덤 옆에 집을 짓는 꿈. 공동묘지터에 집을 건설하는 꿈.
지금까지 무덤에 대해서 여러가지 상황별로 꿈의 몽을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일률적인 꿈의 내용보다는 사실은 꿈을 꾸고 있었던 여러분의 기분 상태가 어떠했는지가 더욱 중요하다고 합니다. 꿈을 해석하실 때는 여러분의 기분이 어떠했는지를 더 참고하셔야 합니다. 스스로 만들어내는 긍정의 힘을 믿어보시는 것은 어떠실까요? 여러분에게 언제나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